화목제의 히브리어는 제바흐 세라밈, 제바흐 세라밈인데 이 말이 분리되어 제바흐와 세라밈이 각각 단독으로 화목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화목제를 가리키는 세라밈은 칭하다, 보답하다 등의 뜻을 갖고 있는 말에서 유래하였습니다. 특히 화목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도와 하나님 사이의 평화와 친교를 나타내는 예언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경배자와 예배하는 자와 제사하는 자와 하나님 사이의 평화와 친교를 나타내는 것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린 후에 공동 식사 순서를 갖게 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의 모든 관계에서 평화와 친교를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도와 하나님 사이의 평화와 친교를 나타내는 화목제는 구원받은 자들이 신앙의 발로에서 화평의 복음을 어떻게 실현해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화목제에서 발견된 신앙생활에 대하여서 알아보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과 화목해야 한다.
첫째로 하나님과 화목해야 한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돼요. 하나님과의 화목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화목제였다. 여러분, 인간만이 가슴 아픈 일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가슴 아픈 일을 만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최초의 인류가 탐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사탄의 말을 좇았습니다. 그런데 이는 하나님의 아픔인 것입니다. 타락한 인류가 하나님의 품성인 형상을 상실했기 때문에 이는 하나님의 아픔인 것입니다.
여러분, 죄 지은 인간은 영생이 아닌 영벌에 들어갑니다. 유황과 불이 비같이 내리는 영벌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 가운데 있는 인간들 때문에 가슴 아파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사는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인류를 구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고 인류의 구원을 위한 대속 제물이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구약 시대 성전의 울타리에는 이방인이 성전 안뜰로 들어올 경우에 사형에 처한다는 경고문이 설치되어 있을 정도로 이 둘 사이의 경계가 엄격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을 예표하는 제사를 드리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 사이의 경계가 엄격했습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사이의 경계가 엄격한 것입니다. 이러하듯이 인류의 죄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엄격한 경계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을 단번에 육체로 허물어 버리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놓인 원수 같은 장벽은, 원수 같은 높은 장벽은 인류의 대속자 그리스도만이 허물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절대적인 예물이요, 가장 아름다운 향기요, 최대의 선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된 인류의 관계가 철폐가 되고 화평한 관계로 변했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들이 화평한 관계로 변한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가 아닌 화목과 친교를 나타내는 화목 제물의 예물은 송아지가 되었든지 양이 되었든지 수컷이나 암컷의 구별이 없, 없이 드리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아멘. 여러분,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려진 화목 제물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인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화목 제물을 드린 자는 제물을 잡기 전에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여 자기 죄를 제물에게 전가하였습니다. 안수받은 제물은 제사 드리는 자의 죄를 지고 제물을 드리는 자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제물을 드린 자는 제물을 잡아 흘린 피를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갖다 주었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렸습니다. 이는 제사장이 제단에 뿌린 피가 제물을 드린 자가 그 제물을 잡아서 흘린 피라는 점에서 제물을 드린 개인의 구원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목제물의 피를 동서남북을 의미하는 제단 사방에 뿌렸다는 것은 온 세상에 대한 그리스도의 구원의 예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본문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아멘. 여러분, 화목제물을 드린 자가 제사장이 제사를 집례할 수 있도록 제물을 잡은 피를 제사장에게 주었을 뿐만 아니라 깨끗이 씻은 내장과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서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제사장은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그것들을 화제로 드렸습니다. 여러분, 본문 삼 절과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는 또 그 화목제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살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냄새니라.
아멘.
여러분, 화목 제물에서 하나님께 드리게 한 모든 부위 부위는 가장 기름지고 좋은 부위였습니다. 또 인간의 마음속의 더러움을 뜻하는 내장을 물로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여기에 제사장은 그것들을 모두 화제로 드렸습니다. 이러하듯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대속을 위한 가장 기름지고 합당한 제물이 되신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내장은 보이지 않는 인간의 마음 중심을 뜻합니다. 그런데 타락한 인간은 보이지 아니하는 마음의 죄를 떨쳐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외향적인 인간의 죄뿐만 아니라 마음의 죄까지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화목제에서 발견되는 복음을 좇는 우리들은 복음의 가치, 즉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삶의 중심에 두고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과 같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제사장과 화목해야 한다.
둘째로 제사장과 화목해야 한다.
여러분, 화목제에서 발견한 이 복음은 제사장과 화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은 오늘날 주님의 종이에요. 목사님이에요. 그리고 예비 종들이에요. 온전한 여러분 이제 제사장은 기름 부음 받은 목사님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그 관계가 우리가 화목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당신의 세계를 돌보십니다. 천체를 운행하시고 산천을 돌보십니다. 시내와 강물이 흘러가게 하시고 물결이 닿는 곳마다 왕성한 생명력을 일으켜 주시고 돌보십니다. 또 온갖 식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철을 따라 싹이 일어나게 하시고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날짐승들과 들짐승들의 생존까지도 돌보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인간을 돌보아 주실 뿐만 아니라 마땅히 하나님의 집에서 당신만을 섬기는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돌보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의 종들을 돌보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구별하셨습니다. 구별하셔서 성막에서, 즉 교회에서 사역하는 자들이 사역을 전담하게 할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레위인들은 성막에서, 즉 교회에서 하나님의 집에 관련한 여러 분야의 일을 맡았습니다.
또 제사장들은 성막에서, 즉 교회에서 하나님의 성도, 즉 주의 백성이요 주의 자녀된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가르쳤습니다. 예배를 가르치고 신앙생활을 가르쳤습니다. 교회마다 또 우리 교회에서도 주의 종된 저와 박혜진 부목사가 합당한 예배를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신앙생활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과 제사장, 즉 주의 종들은 범인들이, 보통 사람들이 여러 직업에 종사하듯이 구약 시대의 성전에서나 오늘날 교회에서 맡은 일에 충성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세속에 속한 일과 성막에서, 즉 교회에서 맡은 일은 선택과 지명이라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세속에 속한 직업은 여러분이, 인간이 스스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직종에서 자신이 잘할 수 있다고 확신한 직업을 선택하고 훈련하여 기업으로 삼습니다. 하지만 성막에서, 즉 교회에서 일하는 일은 인간의 선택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선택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명하여 불러주신 자만이 감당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주의 종들은 자신의 의지와 의사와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주권에 순종하여서 일생 동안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의 기업이 되어주시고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중에서 제사장 몫으로 분배하도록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레위기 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레위기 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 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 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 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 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 제물 중에서 그 한 흔든 가슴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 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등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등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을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영원한 소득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좋은 부위를 화제를 드리게 하시고 불로 태워서 드리게 하시고 화목제물 중에 높이 들어서 올리는 방식의 거제로 드려진 우편 뒷다리는 제사를 집행하는 제사장 개인의 몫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손 위에 제물을 올려놓고 제단 앞에서 수평이 되게 하여서 앞뒤로 흔들어 드리는 방식의 요제로 드린 가슴 부위는 제사장들의 공동의 몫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화목제물의 가슴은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뜻합니다. 또 짐승의 부위 중에서 가, 가장 강한 오른편 뒷다리의 화목제물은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을 뜻합니다. 이 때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마다 성령이 공급하시는 능력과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주 하나님의 섬김 안에서 주의 제사장, 주의 종들을 섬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제와 거제로 드려진 화목제물의 고기는 모두 여호와의 몫으로부터 제사장, 즉 주의 종들의 몫으로 옮겨져 분배되었습니다. 일시적이 아닌 교회가 전속되는 역사의 끝날까지 영원히 주의 집에서 섬기는 주의 종 제사장들의 소득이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화평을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께서 친히 성전이 되셨습니다.
또 화평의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사랑과 인류의 구원을 위한 대속은 영원히 선포되어야 합니다. 교회로부터 영원히 선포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 여러분께서 성서의 가르침대로 마땅히 주의 종들까지도 극진하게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좋은 것으로 섬겨야 합니다.
아멘.
풍성함으로 섬겨야 합니다.
아멘.
즐거움으로 섬겨야 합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주께로부터 큰 복을 여러분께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자발적으로, 깨어져, 변화를 받아야 한다.
셋째로, 자발적으로 깨어져 변화를 받아야 한다.
여러분, 화목제에서 발견한 복음은 우리들이 이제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았으면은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깨어져서 변화를 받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화목제는 하나님과 관계를 화평하게 하신 주께 감사하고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화목제를 드리는 자는 스스로 제물을 잡아서 제사장에게 가져갔습니다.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다. 레위기 칠 장 삼십 절 말씀.
레위기 칠 장 삼십 절 말씀.
여호와의 화제물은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여러분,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로 삼고.
이는 자기 손으로 잡아오라는 말이에요. 자기 손으로 죽여서 잡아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는 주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시려고 스스로 그 몸이 죽기까지 고통 당하시며 깨어졌듯이 그리스도의 길을 좇기 위해 저와 여러분이 깨어지라는 뜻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살아있었던 제물이 제물로 드린 자의 안수를 받고 제물 드린 자의 죄를 지고 화제가 되었을 때 그것은 여호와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냄새가 되었습니다. 이러하듯이 살아있는 우리들이 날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죽어야 여호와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냄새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위대한 주의 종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는다 라고 고백을 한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 육체가 날마다 죽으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죽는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품성, 잘못된 것들이 날마다 죽으라는 얘기예요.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예수께서는 병들어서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신 상태에 계셨지만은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주의 대속받은 우리들이 주님처럼 죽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우리들이 주님의 자치를 따라 자발적으로 죽어야 합니다. 육신으로가 아닌 영적으로 죽어야 합니다. 속 사람이 자발적으로 죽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의 말씀을 따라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 안에서 자발적으로 죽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격이 변화받는 것이 죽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이 변화받는 것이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변화받는 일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변화를 이루기 위해 부단히 인내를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께서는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또 우리의 구원을 위해 단번에 십자가에서 그 몸을 드리셨습니다. 그러나 연약한 우리는 그리스도처럼 단번에 깨어져서 변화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번에가 아닌 일생 동안 조금씩 조금씩 복음의 도리를 따라서 육신의 생각과 육의 마음을 깨어서 부서뜨려 변화를 이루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짧은 시간에 아니 된다고 해서 자포자기하지 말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일생 동안 기도하고 절제하며 조금씩 변화를 이루어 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여 하나님과 사람 관계에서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신 화평의 은혜를 나타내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냄새인 그리스도의 삶을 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